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인공지능을 연구하는 선생님과 함께 인공지능의 인식 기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 인식 기능이 많이 향상되고 있잖아요.
네.
그런 인공지능이 이제 휴대폰이라든지 태블릿에 이렇게 카메라를 통해서 이런 인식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 대표적인 게 인공지능 렌즈가 있죠. 선생님도 많이 사용하시고 계신가요?
맞습니다. 네네.
이 대표적인 렌즈가 오늘 소개해 주실 바로
구글 렌즈입니다.
구글 렌즈라는 것을 선생님께서 오늘 소개해 주실 것 같은데요. 구글 렌즈는 또 어떻게 사용하는지 선생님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글 렌즈는 우선 플레이 스토어를 통해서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스토어에서 구글 렌즈라고 쳐보겠습니다. 맨 상단에 나오는 구글 렌즈를 설치하시면 되고, 저는 미리 깔아놓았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글 렌즈는 모바일 검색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우선 여러 가지 꽃들 중에 내가 검색하고 싶은 꽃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찍은 꽃이 무궁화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이곳에 들어가면 무궁화에 대한 더 다양한 정보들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는 것처럼 글자로 무궁화를 치지 않고 그 사진만 찍어도 무궁화를 검색해 주는 거네요.
네.
실제로 그 꽃이 어떤 꽃인지 알 수 없을 때 사용하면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또 다른 꽃도 한번 자랑해 주시겠어요?
네. 이번에는 노란색 꽃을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꽃 이름이 좀 궁금하네요.
이 꽃은 수선화라는 꽃인 것 같습니다.
음, 꽃 이름을 정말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겠네요. 지금은 사진을 검색을 하고 있잖아요. 종이 위에 있는 사진.
네.
실제로 들에 핀 꽃들도 이렇게 쉽게 검색이 되나요?
네, 실제 꽃은 더 잘 검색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 이런 꽃 검색을 할 수 있는 렌즈는 구글 렌즈밖에 없나요?
아닙니다. 구글 렌즈 외에도 네이버 렌즈 등 여러 가지 곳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다음에는 꽃 검색이라고 하는 완전 꽃 전문적으로 이렇게 다루고 있는 인공지능 렌즈가 있던데 그것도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선생님, 꽃 검색 말고 또 다른 것도 검색할 수 있나요?
네, 이번에는 국기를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흔히 접할 수 없는 여러 가지 국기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 중간에 있는 이 국기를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화면을 한번 조금 더 잘 보이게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네.
네. 네, 이제 잘 보이네요.
네, 이 국기는 인도의 국기인 것으로 검색이 되었습니다.
아, 인도와 관련된 또 정보가 이렇게 자동으로 또 알 수 있게 나오네요.
네.
인도, 이렇게 검색된 자료를 보면 인도의 수도라든지 인구라든지 자연 환경도 찾아볼 수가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 혹시 선생님, 이런 식으로 학생들이 찾았는데 원하는 정보가 없다. 그럴 때는 뭐 팁 같은 거 있으실까요?
어, 직접 인도에 대해서 추가 검색을 해보는 방법도 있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인도라는 국기가 인도라는 것을 알았으니까 이제 인도에 대해서 검색을 해봐도 좋고, 찍힌 건 아니겠죠? 그죠? 다시 내가 물으면 아까처럼 직접 검색, 이제 국기가 어디인 건지 검색해도 좋고 구글 어시스턴트를 이용해서 물어봐도 좋다.
아, 네네.
이게 안 나와. 수도가 잘 검색해서 안 나오거든. 그냥 인도의 수도는 어디야?
음,
라고 물어보면 된다.
네네.
라는 식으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거기서부터 갈게요. 이렇게 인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추가로 뭐 인도 인구라든지 아니면 인도의 수도 이런 것들을 더 검색할 수 있는 그런 팁이 있을까요?
네, 그럴 때는 직접 인도라고 검색을 해보는 방법도 있고요. 구글 어시스턴트를 활용해서 물어보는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미지로 했을 때 검색이 되지 않는 것들은 구글 어시스턴트를 이용해서 구체적으로 또 질문을 해볼 수도 있겠네요. 아, 국기도 이렇게 검색을 해준다니 조금 신기한 것 같은데요. 아, 그러면 이 구글 렌즈는 이미지, 즉 그림만 이렇게 검색을 해주는 그런 기능인가요?
아, 아닙니다. 다른 나라 말을 번역해주기도 하는데요. 이번에는 다양한 언어들을 한번 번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다양한 나라의 언어들이 있는데요. 저는 맨 위에 있는 영어를 한번 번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조금만 더 내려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번역할 때는 저희가 지금까지는 검색을 누르고 했는데 맨 왼쪽에 있는 번역을 누르면 자동으로 실시간 번역이 됩니다.
그러네요. 초등학생이라고 바로 요거 살짝 치워주시고 뭐라고 적혀 있었는지?
네, 원래는 이렇게
아, 영어로 적혀 있던 게 한글로 번역이 되네요. 다른 나라 말도 한번 바꿔주시겠어요?
네, 중국어도 이렇게 바로 네,
아, 인공지능 이런 식으로 적혀 있네요. 그러면 프랑스 국기도 보이고 베트남 말도 되는데 동시에 여러 나라 말이 다 번역이 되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야, 이거 하나 있으면 해외여행 가서 모르는 간판이나 아니면 메뉴 같은 것들도 쉽게 바꿔서 볼 수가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애플에서 나온 iOS 기반의 기계 같은 경우에는 구글 어플을 설치합니다. 이쪽에 보이는 카메라 모양을 눌러봅니다. 아까와 똑같이 검색, 번역 등 옆으로 넘겨가며 필요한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선생님과 함께 정말 신기한 구글 렌즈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런 렌즈가 선생님 안경에 들어간다면 선생님 어떤 기능을 써보고 싶으세요?
저는 무조건 일단 해외여행 갈 때 꼭 하나를 장만해서 가보고 싶네요.
맞습니다. 해외여행 가서 모르는 간판을 탁 이렇게 안경을 끼고 봤을 때 다 우리말로 번역이 되어서 보인다면 정말 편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인공지능이 이미지나 글자들을 인식해서 이렇게 무엇을 정보를 알려주는 그런 기능들을 가진 안경을 만약에 착용한다라고 하면 어떤 모습일지 한번 상상이 되시나요? 그런 모습을 직접 이미지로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보는 것도 좋고 글로 한번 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이 인식해서 그것이 어떤 것인지 정보를 알려주는 인공지능 렌즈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가지고 있는 스마트 탭이라든지 아니면 휴대폰을 이용해서 직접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공부한다고 수고했습니다.